안녕하세요. 장인숙입니다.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습니까? 저는 이번 추석에는 조금 쓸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지금 낭독해드릴 추석이라는 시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. 오늘 낭독해드릴 시는 추석입니다. 낭독해 보겠습니다. 추석, 장인숙. 조카가 아버지 제사를 가져갔다는 소리에 내 아버지를 빼앗긴 기분이 든다. 그래서 신우가 그렇게 했는지 몰라. 30년 지내던 명절 제사를 올해부터 지내지 않기로 결정했다 하니 퉁명한 목소리로 서운하다 그랬다. 가시고 그래도 1년에 두어 번 영정사진으로나마 아버지 얼굴 볼 수 있었는데 이젠 그것마저 잃는다 생각하니 서러운 마음이 든다. 죽고 나면 무슨 소용이 있겠냐마는 그래도 조상을 모셔야 한다는 깊은 의식이 잠재해 있는 가슴은 왠지 그렇다. 올 추석부터 제사가 없는 우리 집. 결정은 어렵게 했으나 이래도 되나 불안함이 불쑥 엄습해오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간소하게 둥근 달 보며 영원히 살아있는 그때 그날의 추억과 사랑을 더듬어 보는 것도 그리 불효는 아닐 것 같다. 제 서운한 마음이 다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뿐만이 아니고 아마 제사를 조금씩 줄여나가는 가정에서는 아마 이런 마음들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. 편한 것도 있지만 약간의 불편함도 있었던 올 추석이었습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장인숙이었습니다.